어른이님 뭐 집으셨어요?
나중에 아이들과 함께 마치겠습니다.
<laughs> 역사에 대해서 공부해주면서 가르쳐주면서.
독립군. 네.
읍사무소에서 일을 보고 드디어 아이들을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.
거든.
우리 만났어요.
아! 좋아, 좋아, 좋아!
가족 만나고.
야!
<laughs> 아, 야, 책 왔어, 책 왔어.
엄마 좋은데!
한국사 책 왔어.
어딘데?
진짜 왔어. 아, 한 번만 찍혀줘, 늘. 왜? 자신감.
근데 다 먹어봤.
또 있죠. 앉으세요, 자리 예쁘게.
나
준영이 자리.
이거 올려야지, 준영아.
엄마, 아빠 이거 줄게.
고마워요.
준영아 올려야지.
엄마, 이따가 집에서도 작은 거 만들어.
준영아, 제대로 앉아줘.
올려야지, 준영아.
엄마, 오랜만에 낙타 그거.
보자. 준영아.
근데 어떻게 올려? 낙타?
저 바깥에 그냥 올리면 돼.
낙타?
어우.
왜?
조한이도 잘 앉고 벨트 하세요.
엄마 오늘 체육할.
아빠랑. 자, 바닷가에 나오니까 좋아요?
네.
우리 준영이 뭐 하고 있어요? 세상 나무늘본데? 맛있겠지? 그거 니네 좋아할 것 같아서 아빠랑 그거 샀어.
원래 좋아하는데.
원래 좋아하는 거야?
난 못 먹어봤어.
선곡관 달고나입니다. 어때요?
네, 잘 만들었어요.
엄마 잘했죠?
해티를 응. 좀 더 뜯어야 되는데.
응. 근데 이거 어떻게 뜯는지 엄마가 잘 모르겠어.
저도. 내가 할 수 있지.
네가 뜯을 거야?
봐봐. 야야. 우와!
떨어졌어? 와, 하트 나왔다.
아, 엄마의 마음은 돌중해.
누구에게로?
아니.
준영이는 어떤 모양 만들어줄까요?
저요?
네. 조심조심.
잠깐만요. 저기요.
네.
아, 엄마의 마음을 먹겠습니다.
아.
엄마의 마음을 먹는 정.
<laughs> 칼 모양 없어.
칼 모양 있나? 요게 칼, 엄마.
교환이 먹어봐 이제.
요게 칼 모양인데?
뭐 하고 있어, 조안? 어? 왜?
내 거는?
뭐가?
내 거.
그릇? 아, 앞에 너네 앞접시도 있어. 기다려.
응, 내 거도. 좋아, 아빠랑. 내가 다 먹었어.
야, 모기 들어와, 모기 들어와, 문 닫아.
엄마, 뻥튀기.
왜?
아빠 이거 여기 안쪽에 주세요.
뻥튀기 줘?
이거 안으로.
조안, 캠핑 온 소감을 말해주세요.
재밌고 저기서 모래놀이 하니까 재밌어요.
아, 모래놀이에서 재밌었어요? 호영이는?
파란 폭탄 모장도 만들었고요.
자는 게 가장 긴장돼요. 자는 게 긴장돼요? 어째서 긴장될까?
재밌을까? 좋아서요.
좋아서?
근데 베개.
베개도 있네.
어딨어요?
너가 지금 베고 있잖아.
베개 세 개를 있어야지.
세 개는 없어요. 준영! 준영! 준영이는 캠핑 온 소감이 어때요?
좋아요.
어떤 느낌인데요?
달고나도 만들고 먹어서 좋아요.
달고나도 만들고 또? 바닷가에서 놀고 또?
아빠는
오빠도 한 말씀.
네, 친구들이랑 우리 이렇게 나와서 너무 좋고 이제 처음인데 앞으로 더 준비를 많이 해서 재밌게 해서 캠핑 많이 다녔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아, 알겠습니다.
쎄쎄쎄 신데렐라는
쎄쎄쎄 신데렐라는 어려. 아! <laughs> 아, 안 되겠는데. 자, 다시.
다시.
쎄쎄쎄.
잠깐만, 옷 좀.
웃음 참고, 오케이? 웃음 참고 할 수 있죠? 자, 시작. 쎄쎄쎄.
다시.
쎄쎄쎄.
쎄쎄 신데렐라는 어려서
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. 하나도 안 웃겨.
해모와 언니에게
계모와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더래요.
받았더래요.
싸바 싸바 알싸바 얼마나 울었을까.
사바 사바 <laughs> 아이 울었을까?
아, 맛있다. <laughs> 어이, 거의 다 했는데.
<laughs>
더운데?
그리고 벨마는 머리가 좋아. 바로 기술 분야 담당이지.
선풍기 때문에 그래.
고마워요. 근데 너희 둘은 듣지도 않아.
추우면 선풍기 꺼야지.
특대형 샌드위치를 먹는.
소감, 소감.
어땠어요? 소감 한마디씩.
캠핑 다음번에 또 오면 좋겠어요.
캠핑 다음에 또 오면 좋겠어요?
네, 너무 재밌었어요.
뭐가 제일 재밌었는데요?
재밌는 것들 좀 얘기해주세요. 뭐뭐뭐가 재밌었는지.
다 재밌어요.
다가 뭐예요? 그 안에 뭐가 있어요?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주세요.
야, 몰라.
호영이는?
고기 구워 먹기? 바닷가에서 놀기? 그런 거요?
자는 게 가장 재밌었어요.
어떤 거?
텐트 안에서 잠자기?
자는 게.
잠자는 거?
네.
와, 조한이는 어땠어요? 뭐가 재밌었어요?
바닷가에서 모래놀이.
아하, 너 조한이는 모래놀이 한 게 제일 재밌었군요.
나나 챙겨가는 거.
그래요. 우리 오늘도 재밌게 놀아봐요. 캠프를 마치며 이만 쓱! 빠이빠이. 안녕 여러분.